어, 스포츠 엑스파일의 정철입니다. 자, 오늘은 일요일이죠. 자, 국내외, 그러니까 우리나라하고 미국에서는 그 프로야구 그 우승팀을 가리는 한국 시리즈, 코리안 시리즈가 열리고 있고요. 그리고 이제 미국에서는 월드 시리즈가 열리고 있습니다. 자, 뭐, 그 기아 타이거스가 삼 승 일 패인 가운데 내일 그 이 기아 챔피언스 필드에서 다섯 번째 경기를 하는데, 거기서 만약 기아 타이거스가 삼성을 잡는다면은 어, 결국은 열두 번째 우승을 그 차지하게 되겠습니다. 어, 삼성이 과연 내일 그 이, 이 적지에서 반전을 할 것이냐, <laughs> 이것이 관심인데요. 그런가 하면 미국 프로야구 월드 시리즈, 어, 엘에이 다저스와 뉴욕 양키스와의 그 경기. 야, 엘에이 다저스하고 뉴욕 양키스는 사십삼 년 만에 맞붙었거든요. 다 아다시피 뉴욕 양키스는 스물일곱 번 우승을 차지했고 엘에이 다저스는 일곱 번 우승을 차지했어요. 팔십일 년에 이제 양 팀이 월드 시리즈 대결해가지고 엘에이 다저스가 사 승 이 패로 어, 우승을 차지한 바가 있습니다. 엘에이 다저스에는 우리나라 그 어머니가 우리나라 사람인 그 에드먼이라는 선수가 있어요. 작년에 월드 베이스볼 클래식 대회 때 그 태극마크를 달고 국가대표로 뛴 선수가 있고요. 거기다 오타니라는 선수가 있지 않습니까? 그러니까 엘에이 다저스는 우리가 관계가 있는 선수들이 있고요. 뉴 양키스 하면 에런 저지라는 홈런 타자가 있는데, 자, 이 한국 시리즈는 내일 여섯 시 반에 광주 기아 그 챔피언스 필드에서 이제 오 차전 경기 펼쳐지고요. 자, 월드 시리즈 어제는 뭐 어제 이 시간에 보도를 해드렸습니다만은 엘에이 다저스가 십 회까지 이 대 삼으로 지고 있다가 야, 굿바이 만루 홈런 때렸잖아요. 아, 뭐 참 대단한 거죠. 어, 어, 결국은 프리먼이라는 선수가 월드 시리즈 사상 마지막 이 대 삼으로 끌려가고 있다가 만루 홈런으로 결국은, 어, 승부로 결국은 승리로 이끄는 그런 게 있었는데, 자, 오늘도 엘에이 다저스가 다저스 스타디움에 있었는데 이 회에 에드몬이라는 선수가 솔로 홈런을 때렸어요. 사 대 이로 이겼는데 늑점이 다 홈런으로 났습니다. 에드몬이라는 선수가 어머니가 그 이 이민자 곽현, 곽경하라는 이름을 가진 어머니, 아버지는 이제 미국 사람입니다. 미국, 에, 대학 야구팀의 코치라고 그래요. 이남 일녀 중에 그 둘째인데 지난해 우리 태극마크를 다는 적이 있는데 에드먼 선수가 솔로 홈 때렸어요. 우리나라 이름으로 곽현수. 미국 국적으로 되어 있지만은 어머니나 아버지가 국적이 다를 경우에는 그 자기가 그 한쪽의 그 부모님의 국적을 따라서 대표, 어, 선수가 될 수가 있어요. 그리고 이제 삼 회에 에르난데스가 두 점짜리 홈런 때렸고, 또 프리먼이라는 선수가 어제 그 끝바위 만루 홈런 뜨던 에드 브리먼이라는 선수가 또 솔로 홈런 때렸어요. 결국은 사 대 이로 엘에이 다저스가 뉴욕 양키스, 엘에이, 뉴욕 양키스가 어떤 팀입니까? 스물일곱 번이나 월드시리즈 우승을 차지한 팀인데 결국은 넉 점이 다 홈런으로 났고요. 그 다음에 이제 그 뉴욕 양키스 두 점이 그 삼 회에 소토 선수가 홈런 하나, 일, 한 점째 솔로 홈런 때렸고, 그 다음에 삼 회에 어, 스태턴 선수가 적시타로 결국은 한 점 만에서 결국은 그 사 대 이로 엘에이 다저스가 결국은 그 이 승을 거뒀다. 그리고 내일 하루 쉬고 이제, 에, 삼 차전, 사 차전, 오 차전을 양키 스타디움에서 열린다는 거. 그러니까 엘에이 다저스는 우리나라에 이제 우리나라 어머니가, 어, 한국 사람인 그 에드먼이라는 선수가 있고, 일본의 오타니라는 선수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그 오늘 그 선발 투수 나온 일본의 야마모토라는 선수가 있어요. 야마모토 선수 오늘 잘 던졌어요. 칠 회 원아웃까지 안타 하나, 홈런 하나만 주고 그래도 승리 투수가 됐는데, 그리고 이제 그 뉴욕 양키스는 에런 저지라는 홈런 타자가 있는데, 금년에 홈런을 그 쉰여덟 개를 때렸습니다. 쉰여덟 개. 음, 이런 점에서 그 역시 그 월드 시리즈나 한국 시리즈나 홈런으로 모두 <laughs> 결국은 승부가 결정된다는 것을 어, 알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 소식으로는 아주 북한이 지금 그 러시아에 에, 파병해서요. 지금 아주 국제적으로 좀 문제가 되고 있는데, 북한 여자 축구 대표팀이 아주 잘하네요. 지금 도미니카에서 그 십칠 세 이하 월드컵 축구 대회가 있는데 우리나라도 거기에 출전했습니다. 우리는 팔 강에 진출하지 못했고요. 열여섯 개 팀 출전 가운데 그 팔 강전에서 폴란드를 갖다 일 대 영으로 잡고 결국은 준결승전에 진출했어요. 그래서 오는 삼십일 일 미국과 결승 진출을 놓고 대결하게 됐다는 말씀드리고요. 북한 여자 축구팀이요. 그 십칠 세 이하 월드컵에서는 이천팔 년하고 이천십육 년에 우승을 차지했기 때문에 팔 년 만에 세 번째 우승을 차지했고요. 그리고 지난 구월에 콜롬비아에서 열렸던 이십 세 이하 여자 월드컵에서 또 우승을 차지했어요. 그래서 여자 축구는 아주 북한이 강합니다. 그래서 김정은이가 직접 뭐 우승을 차지했을 때 공항까지 가가지고 그 선수를 격려해주고 인민영웅 칭호를 받았다고 하는데, 하여튼 <laughs> 우리는 같은 동포 아니겠습니까? 아유, 참. 자, 이번에는 그 지난 그 이 금요일에, 금요일에 서대문 구청 여자농구팀 박찬수 감독이 이끄는 서대문 여자 농구팀 실업팀이 전국체전에서 우승을 차지했고, 그 전에 있었던 그 대회, 종별농구 선수권 대회를 비롯한 네 개 대회에서 전승을 거두면서 우승을 차지하면서 카퍼레이드를 했어요. <laughs> 우리나라에서 그런 카퍼레이드 한 거는요, 여자 대표팀이 카퍼레이드 한 것은 팔십사 년 엘에이 올림픽에 이어서 이게 사십 년 만입니다. 저도 그 현장을 가봤습니다만은, 아, 이건 정말 대단한 기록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, 어, 서대문 구청의 이성헌 청장 역시 그 구단주가 얼마나 열심히 그, 이 선수들을, 선수들을 위해서 해주느냐에 따라서 성적이 달라지는 거거든요. 그건 뭐 구단주가 얼마만큼 그, 이 신경을 쓰느냐에 다르거든요. 그래서 서대문 구청의 이성헌 청장 전화 연결해서 여러 가지 아주 이건 미담입니다. 아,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보세요?
안녕하세요. 구청장 이성헌입니다.
<laughs> 축하드립니다.
아, 감사합니다.
야, 아, 지난 금요일 날 제가 가서 보니까 옛날 사십 년 전 생각이 아주 새록새록 감동이었습니다.
아, 그러셨군요.
네.
그 박찬수 그 감독도 아, 본인이 그 사십 년 전에 했던 퍼레이드를 아, 다시 하게 돼서 굉장히 감미롭게 생각하고 있는 것 같고요.
네. 네. 그럼요.
그 실제로 저희는 이제 아, 실업 선수들이기 때문에 아, 저희가 창단한 지 일 년 만에 이렇게 이제 아, 좋은 성적을 거뒀는데 제가 약속을 했습니다.
네.
여러분이 좋은 성적을 거두면 우리 주민과 함께 축하의 의미에서 카프레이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.
그 약속을 했으니까 그 사, 사전 전승을 했으니까 저희가 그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카프레이드를 했습니다.
그렇죠. 그 정체전에서 우-, 정체전이 사실은 제가 뭐, 그 인터넷 그, 이 신문을 통해서 제가 정체전의 문제점을 얘기를 했습니다. 정체전이 정말 철회제전이거든요. 거기서 우승을 차지한 건 옛날 같으면요, 대단히 큰 그, 그, 그 국가대표가 모두 다 나오고 일 년에 한 번 열리는 건데, 요즘 와가지고 이것이 이상하게 뭐 보도도 안 되고, 정체전일 때 무슨 뭐 프로야구 준프로야구가 열리고, 뭐 이게 잘못된 거거든요.
네.
하여튼 정체전에서 그 서대문 구청의 여자 농구팀이 우승을 차지하고 그 전에 있었던 종별농구 선수권 대회 우승, 그 네 개 대회를 모두 그 무패로 우승을 거둔 거 아니겠어요?
그러니까 그렇습니다. 그렇습니다. 예.
음.
그러니까 작년 삼월 이십일일 날 창단을 했는데 창단한 지 이제 일 년 반 만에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 실업농구팀 전국대 네 차례 전국대회를, 어, 다 휩쓸어서 어, 사관왕이 됐습니다.
네네. 그렇죠.
그래서 아, 이렇게 되기까지는 어, 박찬수 감독님을 중심으로 해서 열두 명의 선수들이 아주 열심히 땀 흘린 결과라고 생각하고요. 또 주변에 있는 주민들이 많이 응원도 해주시고 성원해 주시니까 아, 이 선수들이 굉장히 아주 사기가 살아서 좋은 결과를 가져왔다고 생각합니다.
어. 네. 네. 글쎄요, 저도 그 현장을 가보니까 정말 감동이더라고요. 아우, 주민들이 그렇게 좋아할 수가 없어요.
아, 예, 예.
음? 그 이제 예, 참 그리고 이렇게 되기까지는 우리 구청장님의 그 예, 이 농구팀에 대한 지원을 많이 해줘서 그런 거 아니겠어요?
사- 아, 뭐, 사실은 저희가 이제 지- 지자체이기 때문에 지원하는 것이 한계가 있습니다.
네, 그런 건 있죠.
그런데 자, 서울시에서도 도움을 주고 또 저희도 이제 아, 이 팀을 저희가 국민체육진흥법에 의해서 천 명 이상의 직원이 있는 곳은 아, 체육단체를 한 종목 이상 이렇게 육성하도록 되어 있는데 아, 작년 초까지는 저희가 그런 팀들이 없었습니다.
어, 네, 음, 네,
그런데 삼월달에 이제 제가 농구팀을 창단해서 좀 우리 여자 농구가 상대적으로 좀 배구에 비해서 조금은 요즘엔 어, 좀 인기가 떨어졌는데 자, 그런 좀 저변에 우리 국민적인 분위기를 바꿀 수 있는 계기를 한번 만들어보자.
네, 네, 음, 맞아요, 예,
그래서 물론 실업 프로팀들이 있지만 실업팀에서 그게 가능할지 모르지만 저희가 열심히 하면 어, 좋은 결실을 얻을 수 있다고 생각이 들어서 선수들과 함께 훈련을 시작가 돼서 어, 열심히 뛰게 됐습니다.
음, 음,
그래서 특히 이제 약간의 그 좌절을 맛봤던 선수들이 대부분이기 때문에 우리가 한번 하면 된다는 그런 모습을 한번 보여줘서 우리 여러 가지 뭐 경제도 어려운 시기지만 이런 기회에 우리 주민들에게도 이렇게 하면 땀 흘리고 하면 된다는 것을 한번 보여주자 했는데 그게 딱 잘 맞았습니다.
그렇죠. 어, 프로가 아니고, 예, 음, 음,
너무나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
맞아요. 자, 우리나라 여자 프로 여자 농구팀이 있습니다. 이 프로가 여섯 개 팀이 있는데, 자, 이게 사실은 그 지금 여자 프로 배구가 인기가 있다는 이유는 뭐냐면 김연경이라는 걸출한 스타가 있어서 그렇단 말이에요. 근데 우리 여자 농구에는 박찬숙이라는 걸출한 스타가 있어요.
그렇죠.
그리고 박찬숙이라는 스타가 있는 것도 하나의 자랑입니다.
네,
음, 그러니까 뭐 감독의 역할이 또 중요하잖아요.
네, 네,
선수도 중요하지만.
네,
그리고 거기에다가 이제 구단주를 얼마나 열심히 해주냐에 따라서 성적이 다른데 앞으로 뭐 네 차례나 우승하고 카프레도까지 하는데 선수들에게 포상금도 있었습니까?
네, 네. 저 선수들도 굉장히 그러니까 즐거워하고요.
네,
자, 이번에 이렇게 이제 우승을 맛, 맛보면서 어, 좀 더 어, 열심히 뛰어서 내, 이제 내년에도 좀 전승을 거두기로 지금 약속을 했습니다.
네, 네,
서로 간에.
네, 네,
그리고 이제 아, 이 박장석 감독의 그런 그 지휘력이 정말로 굉장히 아, 진가를 발휘하고 있는 것 같고요.
네,
제가 본인이 선수로 뛰다가 사실은 아, 은퇴한 이후에 농구 지도자로서의 길을 가는데 좀 여러 가지 좀 어려운 점들이 있었는데 이번에 저희 서대문구청의 감독으로 오시게 되면서 본인이 정말 낮은 자세로 열심히 선수들과 함께 기숙하면서 땀 흘려 주셨어요.
네,
그래서 아, 선수들이 자발적으로 잘 따라오기도 하고 그래서 이런 좋은 결과를 가져오지 않았나 생각합니다.
네.
그래서 내년에는 더 좀, 어, 기량을 연마해서 어, 좋은 결과를 만들고 이걸 통해서 우리 서, 그러니까 서울뿐만이 아니라 대한민국의 여자 농구의 새로운 그러니까 좀 전기를 만들 수 있는 계기를 한번 만들었으면 어떨까 생각하고 있습니다.
네. 네. 아이고, 예, 다시 한번 이성헌 청장, 어, 축하드리고요.
네,
정말 이것이 우리나라 뭐 서대문구청 여자농구팀도 정말 대단한 기록을 세웠지만 이것이 바로 우리나라 스포츠 발전에 큰 기여를 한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아, 정말 수고하셨습니다.
감사합니다.
들어가세요. 네네, 네네, 들어가세요.
고맙습니다.
네네. 자, 지금까지 이성헌 그, 이 서대문구청장 얘기였습니다. 참 대단한 거죠. 우리가 팔십사 년 엘에이 올림픽 대회 때 그때 박찬수 감독이 그때 주장이었습니다. 어, 그때 카퍼리들 김포에서 그때 그, 그러고 이제 팔십팔 년 서울올림픽이니까요. 어, 우리가 그때 금메달 열두 개를 땄단 말이죠. 그래가지고 우리가, 어, 아, 이, 여섯 개, 아, 육, 육, 칠을 땄어요. 음, 그래 우리가, 어, 이 올림픽, 서울올림픽 앞두고서 이제 팔십사 년 엘에이 올림픽에서, 어, 결국은 금메달 땄을 때 그 모습이 생각나는데, 서대문구청이 이렇게 카퍼레이드 한 것은 아마 저로서는 아마 사십 년 만이고요. 그리고 지역에서 이렇게 서대문구청 내에 카퍼레이드 한 것도 저는 우리나라 스포츠 역사에 처음이 아닌가 생각되면서 굉장히 큰 의미가 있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. 이것이 바로 우리나라 스포츠 발전에 큰 밑거름이 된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자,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 시청자 여러분, 무조건 건강하십시오.